섬진강 십칠 동구 김용택. 추석에 내려왔다. 추수 끝내고 서울 가는 아우야. 동구 단풍 물든 정자나무 아래 차비나 혀라. 있어요, 어머니. 철지난 옷 속에서 꼬기꼬기 몇 푼 쥐어주는 소나무 껍질 같은 어머니 손길. 차마 뒤돌아보지 못하고 고개 숙여 텅 빈 들길 터벅터벅 걸어가는 아우야. 서울길 삼 등 열차, 동구 정자나무의 바람에 날리는 쓸쓸한 고향 마을. 어머니 모습 스치는 차창에 머리를 기대고 어머님, 어머님 부를 아우야. 잔설이 내린 겨울 아침, 손에 쩍쩍 달라붙는 철근을 일으키며 공사판 모닥불가에 몸 돌리며 앉아 불을 쬐니 팔리지 않고 서있던 앞산 붉은 감들이 눈에 선하다고, 불길 속에 선하다고. 고향 마을 떠나올 때 어여가 어여가 어머니 손길이랑 눈에 선하다고. 강 건너 콩동이랑 들판 나라 가만이랑 누가 다 전할랐는지요, 아버님. 불효자식 울림이라고, 불효자식 울림이라고 너는 편지를 쓸 것이다.